네, 반갑습니다. UPseed입니다. 이번 영상은 니어프로토콜 관련해서 영상 촬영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촬영 일자는 7월 31일 오후 3시 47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니어프로토콜 본격적인 영상 출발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니어프로토콜 지금부터 샅샅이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니어 프로토콜은 바로 AI 섹터입니다. AI 코인 최근에 많이 급등했다가 이 수익 부분 반납하면서 큰 낙폭이 있었는데요. 지금 알트코인 시즌 시작돼가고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작되면서 바닥권에 있는 AI 섹터, AI 코인 크게 상승 흐름 나올 가능성이 큰데요. 일단 AI 섹터 관련해가지고 전일에 조금 영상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자, 전일 영상 올려드린 코인 뭐가 있었죠? 일단 뭐 퍼치펭귄, 소닉 SVM 해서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생태계 코인, 그다음 에테나 코인 등 이렇게 좀 시세 분출 나올 수 있을 만한 코인들 많이 찍어드렸는데 오늘 뭐 시세 보시면은 크게 상승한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제 AI 코인 대표적으로 이제 에이셔 코인 찍어드렸는데 이제 AI 섹터 완전히 죽은 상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이 기술적인 부분에서 나스닥의 이 AI 섹터의 상승 그리고 AI 섹터 다시 이 성장 궤도에 올라오면서 이 AI 코인도 같이 동반 상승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원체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이 상승 나왔을 때 충분히 기술적인 반등 또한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최근 AI 섹터 관련한 이슈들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저가 매집에 대한 매수 추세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갈 것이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희가 UPseed 이 텔레그램 소통방을 통해서 이 현재 시장 관련된 데이터들을 계속 실시간으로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시면은 왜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됐는지 아실 수 있는데요. 전일에도 이제 브리핑을 드렸던 것처럼 이 AI 인프라의 경쟁은 전환점이 될 거고 가격과 하드웨어의 품질에 따라서 승패를 좌우할 거다. 그래서 최근 AI 에이전트와 AI 섹터 하락세가 매서웠지만 사실상 뭐 작년에는 엔비디아 상승과 AI 열풍으로 인해서 큰 상승이 나왔고 그 상승 대비해서 큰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당연한 것입니다. 뭐 AI 섹터 코인들 중에서 가장 많이 갔던 거는 뭐 평균 상승률이 10배가 넘었고요. 상승률이. 그리고 많이 코인한 거는 3, 40배도 올랐기 때문에 당연히 그 해당 부분에서 고점 부분에서 하락 부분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지금 저가 매집에서 그 기회를 잡는다라고 하면은 아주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이 최근 흐름들을 보면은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를 달성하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사상 최고가를 달성한 이후에 슈퍼사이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차익 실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고 있는데 그 코인 dominance 시장 비중이 알트코인으로 점차 이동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dominance가 상승하면서 알트코인 메이저 코인 상승하고 그 다음에 선순환할 수 있는 메리트 있는 코인이 바로 AI 섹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시간 브리핑을 통해서 정보들을 전달 받으셔서 투자하신다면 투자 전략 세우기 아주 쉽겠죠. 오른쪽에 보이시는 텔레그램 소통방 참여하시는 방법은 상단에 보이시는 코인정보 텔레그램 참여하기 해서 010-2186-0818로 숫자 7번만 보내주시면 모두 우리 구독자분들 무료로 입장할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먼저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숫자 7번 입력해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니어프로토콜 기술적인 부분도 봐야 되겠죠. 일단 뭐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사실 흐름 자체가 원체 하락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뭐 일단 이 니어 프로토콜의 상장 시기를 보면 업비트 원화 상장 이후 물량들이 조금 쏟아지면서 하락이 좀 나왔었고, 하락 구간에서 바닥권 횡보를 하다가 이 사이클이 발동되면서 니어 프로토콜 반감기 시장 큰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이때는 뭐 알트코인, 비트코인 다 잘 가는 4차 반감기 시작을 알리는 사이클 장세였고, 거기에 플러스 AI 섹터 자체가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고점 부근 크게 상승했었습니다. 그래서 고점 부근을 보시면은 해당 부분이죠. 고점 72,650원인데 72,000원대까지 올라갔는데 이 평균 이 횡보하던 구간들의 가격은 18,000원에서 20,000원대였습니다. 거의 대략적으로 3배에서 4배가량 단기간에 상승하고 나서 차익 실현 출회 이후에 다시 바닥권을 다지면서 원래 횡보했던 가격으로 하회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알트코인 dominance 조금 상승하고 AI 섹터의 원체에 많은 하락이 있었기에 바닥권에서 다시 반등 나오는 추세인데, 지금 차트가 나쁘지 않은 게 뭐냐면요. 이 단기 평선과 장기 평선 모두 상회했습니다. 이게 하락대 이 고점 대비 하락이 워낙에 컸기 때문에 이 평선도 지금 다 상회해주고 있고요. 200일선, 50일선 그리고 100일 평균 거래량 넘어가면서 최근 거래량이 실리고 매집이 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세 계속 유지된다라고 하면 조만간 며칠 안에 이 단기 평선 올라가고 장기 평선 하락하면서 골든크로스가 발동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골든크로스 발동 이후에 상승 추세 계속 전환되면서 AI 섹터의 펌핑이 일어난다면 전고 부근 시 돌파 계속해주면서 사상 최고가 부분까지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 이게 이제 당연히 선물과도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파동을 견뎌내야 됩니다. 고레버리지 투자하는 애는 one way 상방을 쉽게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을 잘 견뎌내는데, 이 파동을 잘 견뎌내 다음에 그 다음에 상승 투자로 전환됐을 때에 대한 수익이 크게 먹는 거. 그래서 이 투자 전략을 제대로 짜고 나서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이러한 구간들을 아시려고 하시면 사실 정보를 토대로서 대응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정보들을 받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은 오른쪽 보이시는 텔레그램 소통방 숫자 7번 보내주시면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숫자 7번 010-2186-0818로 숫자 7번 빠르게 지금 보내주시면서 영상 시청해 주시고요.
일단 차트 부분에서도 바닥권에서 워낙에 좋은 추세로 전환이 됐기 때문에 지금 신규 매집 고려하신 분은 아주 매수 적기라고 보여주고, 뭐 약간 눌림목이 있다라고 해도 여기 장기 평선, 단기 평선 다 몰려있는 구간 강한 지지 라인으로 형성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분할적으로 매집 관점 잡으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어차피 이 모멘텀 가려면 이 고리 깊어야 또 산이 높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고점 대비해서 좀 파동 견뎌주고 나서 이 상승 추세 전환됐을 때 큰 수익 바라볼 수 있게 이어서 좀 대응 전략 짜드리려고 합니다. 거기에 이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과연 뭘까요? 자, 지난 7월 19일이죠. 지난 19일 날 지니어스 법안 미 하원에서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니어스 법안 관련이 통과되면서 이거에 관련된 프로젝트 코인들, 미국 내 비중이 높은 코인들이 선순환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미국 내 프로젝트의 코인들은 특정 유형의 프로젝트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알트코인 시장이 상승했을 때 큰 상승에 대한 부분들 나올 겁니다. 왜냐, 뭐 미국에서 법안에 대한 부분들을 발의하면서 법안 때문에 이 규제를 받았던 부분들이 완화되면서 프로젝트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고, 원활하게 진행함에 따라서 기관 그리고 뭐 기업, 국가, 기업들이 매수세 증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프로젝트 유형의 특별한 이 지니어스 법안 관련 코인들만 선순환해서 갈 건데, 이 지니어스 법안 관련 코인 리스트 코인명부터 매수 단가, 목표 단가까지 다 설정을 해놔서 이 투자 전략 보고서에 코인명에다가 대응 전략 다 적어놨습니다. 핵심 전략만 7페이지로 나눠서 적어놨으니까 이 우리 구독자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010-2186-0828로 숫자 7번 보내주시면 오른쪽에 보이시는 텔레그램 소통방과 이 지니어스 법안 관련 코인리스트 투자 전략 보고서 같이 무료로 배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마지막으로 남은 선물이 하나 있는데 이걸 보시면은 무조건 숫자 7번 보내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 이번 비트코인 투자 대체적으로 반감기 사이클 패턴을 이용해서 항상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이 과거 1차, 2차, 3차 반감기의 패턴도 고점을 찍고 나서 조정, 그 다음에 횡보, 고점 다시 탈환, 횡보, 고점 다시 탈환, 이런 슈퍼 사이클 패턴으로 갔습니다. 이제 다시 올리고 나서 빠질 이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패턴만 잘 이해하시고 비트코인, 알트코인을 병행 투자, 주기별로 투자해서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들이 교육 자료를 통해서 받아가신다고 하시면 이번 시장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가오실 반감기 사이클의 패턴 완전히 이해하시면서 자기적으로 중립적으로 자신이 자기 거의 매매를 스타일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1번, 2번, 3번 투자 전략 보고서, 지니어스 법안 관련 코인 투자 전략 보고서, 그 다음에 UPseed 교육 자료, 그 다음에 텔레그램방 소통방 입장할 수 있게 지금 바로 세 가지 무료로 다 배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보시는 010-2186-0828로 숫자 7번 보내주시고, AI 섹터 중심에 서 있는 이제 단기 반등 나올 수 있는 니어 프로토콜도 대응 전략 상세하게 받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영상 시청하신 분들 7번 숫자 7번 보내주시고 니어프로토콜 앞으로 어떻게 결과가 나오는지 같이 똑똑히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